알함둘릴라, 알함둘릴라힐라디 안잘라 알레이날 푸르칸 피히 후단 와 누르 와 시파운 리마 피수두르. 와 아슈하두 알라 일라하 일랄라후 와하다후 라 샤리카 라h 와 아슈하두 안나 무함마단 압두후 와 라술루h. 바아사후 바이나 야데이 사아티 바시란 와 나디라 와 다이안 일랄라히 비이드니히 와 시라잔 무니라. 존경하는 무슬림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은 꾸란의 짧은 장 수라툴 후마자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은 짧지만 그 의미는 많은 것을 포함하고 있어서 우리의 마음을 일깨워 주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알후마자장 꾸란 104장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즈 빌라히 미나샤이타니르 라짐. 비스밀라히르 라흐마니르 라힘. 와이룰 리쿨리 후마자틸 루마자 알라디 자마아 말란 와 아따다 야하사부 안나 말라후 아클라다 칼라 라윤바단나 필 후타마 와마 아드라카 말 후타마 나룰라힐 무카다 알라티 타탈리우 알랄 아프이다 인나하 알레이힘 무사다 피 아마딘 무마따다. 중상모략하는 모든 자들에게 재앙이 있으리라. 그는 재산을 모으고 이를 계산하는 일에만 열중하며 그의 재산이 그를 영원케 하리라 여기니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불지옥에 떨어지리라. 불지옥이 무엇인지 너희는 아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분노가 타는 곳이니 그 불길이 가슴 위로 이글거리고 진실로 그들에게 문들은 잠겨버리니 그들은 불기둥 속에 있게 되리라. 형제 자매 여러분, 이 장이 전하는 가장 중요한 의미는 불지옥의 재앙에 대한 묘사로서 어떤 사람들이 그 불지옥에 들어가게 되며 그리고 그들이 그곳에서 받을 고통에 대하여 지고하신 하나님께서 경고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불지옥은 하나님의 가르침에 역행하는 자들이 맞이하게 될 내세의 삶으로서 그곳의 모든 문들은 영원히 닫혀 있으며 그곳으로부터 다시는 나올 수 없는 곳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알후마자의 의미는 중상모략을 일삼는 자를 말합니다.
그는 돈을 모으고 이를 관리하는 일 이외에는 어떠한 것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는 자로서 밤과 낮을 통해서 오직 돈을 모으고 그 돈을 불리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사람입니다. 그는 어떠한 경우에도 자신의 주변을 살펴보거나 주변 사람들을 위하여 무엇인가 자선을 베풀어야 한다는 기본적인 의식이 없는 사람으로서 오직 그가 가진 재산만이 현세에서 영원하며 지속적으로 증식하여 그의 삶을 윤택하게 하고 나아가 그의 내일을 보장받을 수 있다는 확신을 가진 사람입니다. 또한 그는 그의 인색함이나 이기적인 삶이 결코 그의 내세를 위하여 도움이 되지 못함을 인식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2장의 4절에서 이러한 사람들에게 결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불지옥에 떨어지리라 라고 경고하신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이 꾸란장에서 말하는 불지옥의 고통에 대하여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장은 그 불지옥을 다음과 같이 묘사하고 있습니다. 불지옥이 무엇인지 너희는 아는가? 그것은 하나님의 분노가 타는 곳이니 그 불길이 가슴 위로 이글거리고 진실로 그들에게 문들은 잠겨버리니 그들은 불기둥 속에 있게 되리라. 이 불지옥의 불은 우리의 이성으로는 도저히 이해될 수 없는 상상을 초월한 것으로서 하나님의 노여움의 표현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곳은 사방이 불기둥으로 가려져 있고 이글거리는 불길이 가슴을 치고 올라와 그 열기가 숨을 돌이킬 수도 뱉을 수도 없는 고통의 연속임을 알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무슬림 형제 자매 여러분, 이슬람은 우리의 삶이 어느 한쪽으로 치중되며 또 다른 한쪽이 소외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만일 우리가 신앙생활에 충실한다면 이에 못지않게 현실적인 삶에도 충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우리의 재산을 모으기 위하여 노력하고 헌신하였다면 이렇게 축적된 우리의 재산은 기꺼이 이슬람 발전을 위하여 사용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슬람 사회는 결속과 단합을 기할 수 있으며 보다 성숙한 형제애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나눔으로써 가진 자는 가지지 못한 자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으며 그렇게 하나님의 계율을 묵묵히 지키고 실천한 그들에게는 내세에서 천국의 평화를 약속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한국과 같은 소수 무슬림 국가에서 우리가 무슬림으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자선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비무슬림들에게 인간적인 모범 알구두와 알하사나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보여지는 모범적인 삶은 무슬림뿐만 아니라 비무슬림들에게도 신뢰를 쌓을 수 있고 이러한 신뢰를 바탕으로 맺어진 인간관계는 종교적 친근감으로 발전할 수 있을 것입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보여주신 작은 신앙의 실천은 모범적인 삶은 이슬람 선교의 시작이며 이 사회의 공존의 길을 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 행한 작은 선행은 이 사회에 이슬람을 새롭게 정착시키는 중요한 역할은 물론 여러분 자신을 이 사회에 굳건히 세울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اللهم إنا نسألك العفو والعافية في الدنيا والآخرة. اللهم إنا نسألك المعافى والعافية في الدنيا والآخرة. يا أرحم الراحمين. يا ذا الجلال والإكرام. حسبنا الله ونعم الوكيل. نعم المولى ونعم النصير. ولا حول ولا قوة إلا بالله العلي العظيم. اللهم صل على محمد وعلى آله وأصحابه أجمعين. والحمد لله رب العالمين.